김연경. 그녀는 높이 뛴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운 사람이었다. 천구백팔십팔 년 경기도 안산에서 태어난 소녀. 처음에는 작고 마른 몸이었다. 그러나 누구보다 빛나는 눈을 가졌다. 나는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거야. 어린 김연경은 그렇게 다짐했다. 고등학생 시절 십칠 세의 국가대표 발탁 당시 한국 배구 역사상 최연소 기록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한국, 일본, 중국, 그리고 유럽의 무대를 하나하나 정복해 나갔다. 일본 비리그, 터키리그, 세계 클럽 대회, 올림픽. 김연경은 코트가 어디든 상관없었다. 경기가 열리는 모든 곳이 그녀의 무대였다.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 이상, 수비, 리시브, 블로킹까지 모두 소화하는 완벽한 올라운더. 세계 배구인들은 그녀를 세계 최고의 여자 배구 선수, 리빙 레전드라 불렀다. 그러나 가장 위대한 순간은 메달이 아닌 동료들과 함께 코트를 지킨 시간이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한국은 객관적 전력에서 약체였다. 하지만 김연경은 팀을 이끌고 브라질, 터키 같은 강호들을 꺾으며 사 강 신화를 일으켰다. 코트 위에서 김연경은 끝까지 외쳤다. 할 수 있어. 끝까지 가자. 경기 종료 후 눈물을 흘리며 동료들을 꼭 껴안던 모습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함께 싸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다. 김연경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법, 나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법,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지키는 법을 보여준 진정한 대한민국의 얼굴이었다. 어디서 뛰든 대한민국 대표라는 자부심을 잊지 않았다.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지금도 김연경은 많은 이들에게 묻는다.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뛰고 있습니까?